찬송가 516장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잡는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8장 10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8장 10절로 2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왕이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네, 하나님이 이미 통치하는 하나님이 실제 왕인 나라 이스라엘인데도 불구하고 물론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통하여서 이제 언젠가 왕이 세워질 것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해서 모세 신명기를 보면 이제 나중에 왕을 세우게 되면 이렇게 해라라는 것까지 율법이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굳이 왕을 세우지 아니하시고 이제 사사 재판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굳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나라라는 게 세워지다 보면 또 중앙집권적이라 그러죠. 어느 한 통치자를 중심으로 해서 그 나라가 뭉쳐서 또 다른 나라와 이렇게 비교해서 왕권이 강화될수록 그 나라가 또 강한 나라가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었던 것이죠. 더군다나 사무엘 당시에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로 세워져서 제대로 하는 것이 아닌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사무엘이 이제 늙어져 죽게 되고 그러니까 자신들을 위해서 왕을 세워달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하는 것이 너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거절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말씀에 왕이 세워졌을 때, 왕정 제도가 세워졌을 때 생길 일들, 특히 백성들에게 좀 피해가 가는 것들에 대해서 주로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없던 기관이 생기고 왕이 생기고 또 왕이라는 것은 그 나라의 이제 통치자가 되기 때문에 그 왕을 위해서 봉사할 사람들이 많이 필요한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왕을 위해서 희생되어야 되는 그런 많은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자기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것을 명백하게 말해줍니다. 왕이 생기게 되면 너희들이 이러한 피해를 보게 될 것이다. 그 내용이 이제 10절부터 18절까지의 그런 내용들이 되는 것이죠. 자기의 자식들 그리고 자기가 걷어들이는 어떤 소득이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왕을 위하여서 세금을 낼 수밖에 없고, 또 그것이 왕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질 것이고, 또 그것 때문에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사무엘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 왕이 폭정을 저지르면 저지를수록 그런 일들은 점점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미 솔로몬 때에 그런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솔로몬이 이제 자신의 왕궁을 짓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백성들을 상당히 어렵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 르호보암 때 지파가 10개의 지파와 2개의 지파로 해서 북극과 남극으로 나눠지게 되는 그 원인 제공도 바로 이러한 일들의 부작용 때문이었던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신 거죠. 근데 이제 조삼모사라는 이제 고사성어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은 지금 당장 자기 눈앞에 보이는 이득만 생각을 합니다. 좀 하나님께서는 또 지도자들은 좀 멀리 보면서 그런 일들이 생길 어떤 여러 가지 다양한 부작용들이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일들을 처리하게 되어 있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러한 것들을 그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가 이제 오면 장로들이 와서 왕을 요구하다가도, 아, 왕이 생기면 그런 일이 생깁니까? 라고 하면서 좀 돌아가서 좀 생각을 좀 더 해보고 좀 더 기도를 해보고 과연 무엇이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인가? 라는 것을 한번 돌아볼 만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자기네들은 와서 왕을 요구하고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듣지 않을 생각으로 온 겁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많이들 그래요. 자기가 어떤 생각하는 것이 있고 그것을 얘기하려면 진짜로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이제 의견을 논하고 또 주고받고 해가지고 자기가 잘못한 거 있으면 고치고 그럴 생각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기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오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것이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사람과 사람 대의 사람 사이에 있는 일이라면 그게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이 저 사람보다 더 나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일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몰려와서 사무엘에게 요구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였고 하나님의 생각을 물어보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런 말을 하면 자신들의 생각을 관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을 듣고 아, 그것이 그렇군요 라고 하면서 받아들일 준비를 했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이 이후의 일들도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왕을 찾고 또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공의로 제대로 통치할 왕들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그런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해서 합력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일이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으면 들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다른 방법으로 요구를 했어야 하는 것인데 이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습니다. 19절에 보면 그렇죠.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그 이유가 무엇이냐? 20절에 나옵니다. 다른 나라들 같이 돼요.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과 같은 나라입니까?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다른 나라들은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를 세운 사람이 왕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신정 국가였고 하나님께서 직접 왕이 되시는 그런 나라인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지. 지금 이 사람들은 뭐하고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또 다른 나라들하고 비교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것이 나중에 솔로몬 때에 이제 그 솔로몬의 폭정으로 결국은 이러한 일들이 그대로 드러나고 또 그 아들 르호보암을 통해서 더 강해지는 바람에 그 나라가 북국과 남국으로 나눠지는 그런 불상사까지 연결되는 그런 모든 일의 시작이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아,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하니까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인가? 특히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아니 저 공동체는 저렇게 하고 저 회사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따라가야 합니까? 라고 하면서 교회를 운영하는 것이 옳은가 하는 것이라는 거죠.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이런저런 모양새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하고 비판을 받기도 하는데 그러한 것들 우리가 충분히 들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실제로 잘못하는 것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느 정도는 여러 가지 공동체들의 장단점을 가지고 와서 교회에 그것을 적용시킬 필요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교회라는 공동체가 갖고 있는 특성은 일반 세속적인 공동체하고 전혀 다른 공동체인 거죠. 세상의 공동체는 이익 집단이에요. 무엇을 원하든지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함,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함이고 또 어떤 다른 이유 때문에 뭉쳐진 공동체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가지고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이익과 어떤 그런 것들을 위하여서 자신들이 원하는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하겠지만 교회는 전혀 다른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모인 것이고 세상과 똑같은 방법으로 운영할 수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을 세상 사람들의 잣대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우리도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왕국을 온전히 세워갔던 것처럼 교회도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이 세상과 다른 그런 나라였던 것처럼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세속적인 공동체와 다른 공동체라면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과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하니까요, 내가 원하는 것이 이거니까요 라고 하면서 나서는 것이 바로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인지 혹은 내 삶의 모습인지를 한번 돌아봐야 할 것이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하여서 혹은 주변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권고하시는 말씀들이 있다면 그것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늘 묻고 그것에 응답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야 하는 것, 그것이 성도들의 참된 모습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오늘 하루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